오, 오, 여러분 언박싱이에요. <laughs> 몇 개 안 되더라도 언박싱이에요. 예. 볼까요? 어휴, 뭘까요? 일이 조서가 없어서 손에 안 잡히고, 이거 뜯을 때도 여러분, 어, 상품 뜯을 때도 조심해야 돼요. 저도 성질이 급해가지고 막 이런 거 있으면은 막 안 때로 안 되잖아. 이런 거는 충전재로 쓰기 때문에 막 이렇게 하긴 하는데, 버튼, 버튼탑을 이렇게 시키길래 버튼탑을 시켜봤어요. 오, 버튼탑. 요거 이만 원이야. 아야! 버튼탑이, 어, 요즘 부산에서 아직 안 나와가지고, 미야코 나오는데, 미야코도, 미야코는 푸밀라하고 문디하고 그랬는데 향이 안 나요. 미야코는 빨간색이고요. 자, 요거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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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요거 심은 지 얼마 안 된 거. 요거는 덴드룸 트렌토아니. 이거 그 우리 구독자가 이걸 저를 사달라 그래가지고 이걸 어 너무 이렇게 히, 너무나 이렇게 가볍게 심어도 안 되거든요. 이거는 버튼탑일 거예요. 뚜렌토아니는 그 제가 하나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이 보시고 이게 달라 구해줄 수 있느냐 이래가지고 여기는 두 군데서 꽃이 나오는 거예요. 요거는 그 버튼탑은 뭐하고 뭐하고 했는지를 제가 몰라요. 버튼탑은 어, 룬디, 워크리아나 또 뭐 한 가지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도쿄 버튼탑을 찾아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. 이게 꽃이 있으면 이게 달라붙어서 파이거든요. 이게 솜이, 이 솜은 우리도 있는데 이거 잘못 사가지고 우리는 이걸 안 써요. 이게 플라스틱인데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아, 물 묻으니까 샀구나. 이게 트렌트아니하고요. 이게 버튼탑이거든요. 도쿄 버튼탑하고 비교해 드릴게요. 음. 이거는 크는 중이니까 놔놓고 이게 성촉이 됐을 때 요거하고 음. 요렇게 차이가 나요. 크기가. 비교해, 비교해 보셨나요? 요렇게, 요렇게. 그, 또, 미야코는, 어, 푸밀라하고 룬디하고의 결, 어, 결합이죠. 그러니까 룬디가 작은 거라서 참 예쁘고 향이 나는 건데, 룬디하고 미야코하고, 룬디하고 푸밀라하고 했는데 향이 안 난다고 그러니까, 미야코는 이제 분홍색이잖아요. 예. 미야코는 잠깐만요. 보자기가 좀 작긴 하지만요, 이게 달라요. 조금 더 파랗고 이렇게 됐어요. 푸밀라하고 음, 룬디라고 하던데 요렇게 요렇게 됐어요.
요렇게 요거 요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큰 반면 요것도 동글동글하고 크긴 큰데 좀 더 파랗고 좀 꽃이 피면은 요거는 분홍색이에요. 요거는 어 꽃은 비슷해요. 근데 꽃의 크기가 잘라, 다, 작아요. 달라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이렇게 놓고 보면은 어 이게 내가 이걸 이걸 요 큰 거 제일 잘 자란 거 요렇게 보고 요렇게 하려고 사보기도 했고요. 또 구독자가 또 하나 구해달라고 해서 마침 잘 됐다 이래가지고 <laughs> 예, 다르죠? 예, 이게 조그만하죠? 요거는 이렇게 크거든요. 음, 음, 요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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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커요. 근데 요건 요렇게 또 동글망해 작고 동글망한 그런 느낌이에요. 미소는 좀 더 파랗고 이렇게 꽃이 결정적으로 미소는 어 조금 부, 분홍색이에요. 이렇게 요는 비슷해. 꽃은 요거하고 비슷한데 꽃이 좀 더 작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봤고요. 요거는 지금 브라사볼라 이게 그 알바인데 무엇인지 그때 모닝글로리 알바라고 그랬던가? 이름을 모르겠어요. 잘못 삐, 또 삐딱하게 펴가지고요. 이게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어 좀 이렇게 피어 있는데 소개도 못하고 있어서 삐딱하게 펴고 계속 옷이 오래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도쿄 버튼탑, 버튼탑 도쿄라고 했어요. 음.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.